자, 뒤진다. 야이씨. 얘들아 쳐다봐. 이거 내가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한국말만 이해해서 적을 수 있지 않겠니? 일단 그림만 그려보자고. 일단 맨 처음에 뭐가 나왔어요? 반지름 R인 내접원을 갖는 정삼각형이 있대. 일단 이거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것도 못 그리냐? 원이 있고요. 여기 정삼각형이 이렇게 내접, 아니야, 원이 내접하고 있는 거지. 전, 정삼각형 내에.
네.
그치요? 요 놈의 반지름이 얼마나 얘기예요?
R.
R이란 얘기죠. 얘가 뭐란 뜻이야? 에이 원, 에이 원, 비 원, 씨 원이란 얘기 아니야?
예.
이 그림도 못 그린 사람 없겠지? 맞아요? 그럼 이게 출발인데 그 다음에 반, 그리고 요 놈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원이라고 하지요. 그럼 이 외접원 뭐예요? 정삼각형의 바깥으로 접하는 원이죠. 맞아요? 그럼 이런 원일 거냐? 이렇게. 맞아요? 얘의 반지름을 뭐라고 부른다고? 이렇게 잡으면 얘가 알 원이라는 거지. 됩니까? 그리고 그러면 일반적으로 반지름 알엔인 내접원을 갖는 정삼각형을 이렇게 부르기로 한대요. 그럼 잘 봐. 얘가 알 원인 내접원을 갖는 정삼각형이면 이게 어떻게 되겠냐? 에이 투, 비 투, 씨 투 아니야? 이게 내접원, 요 빨간 원을 내접원으로 하는 또 다른 정삼각형이 있는데 그 다음 놈이 바로 뭐 이렇게 되겠죠. 요렇게 그 다음 놈을 그리면 얘가 바로 에이 투, 비 투, 씨 투가 되는 거죠. 맞아요? 이런 식으로 계속 밖으로 그려나가겠다 이거야. 맞습니까?
네.
계속 밖으로 그려나가다 보면 이 삼각형들의 넓이가 에스엔이라고 할 때 이 넓이들을 초항부터 엔항까지 다 한번 더해봐라 라고 지금 묻고 있죠. 맞아요? 그럼 내가 다른 거 할 거 없이 이것만 구하면 됩니다. 이거 사실 등비수열, 등비수열 할 때 자주 나오는 스타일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미적을 하게 되면 무한등비급수에서 이런 거 정말 많이 풀게 될 거예요. 어? 일단 봐봐. 에스 원만 한번 구해봐. 에스 원만. 에스 원은 이 삼각형의 넓이잖아. 돼요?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, 구하고 싶을 때 우리가 어떻게 구합니까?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이게 지금 R이죠.
네.
맞아요? 그럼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? 일 대 이 대 루트 삼 아니야?
아.
그렇죠? 얘가 루트 삼 알이죠. 맞아요? 그리고 이 길이는 또 얼마일까? 이 길이는 이 길이랑 같겠죠?
알 원.
돼요? 됩니까? 그럼 이 길이는 이 알이겠네? 왜? 이 길이가 이 알이거든. 이 길이 이 알, 이 길이 이 알일 거 아니야.
네.
그렇죠? 그럼 높이가 삼 알이고 밑변이 이 루트 삼 알이겠죠? 맞아요? 자, 봐봐. 그러면 에스 원을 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루트 삼 알. 맞아요? 높이는 삼 알. 이렇게 적을 수 있죠? 이게 에스 원인 거잖아.
삼
맞죠? 이거 계산하면은 삼 루트, 아니 삼 알제곱이 되죠. 맞아요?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이것도 힘들어하는 사람 있습니까? 여기까지 만약에 <laughs> 여기까지 이것도 사실 뭐 만만치 않죠. 여기까지 적었으면 에스 원이 나온 건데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이게 에스 투, 에스 쓰리, 에스 포로 넘어갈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에스 투만 한번 쳐다봐. 야, 에스 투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똑같은 지금 상황인데 얘가 지금 알 원이 됐잖아. 아까 알이었던 놈이 여기에 지금 들어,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렇죠? 그리고 똑같이 내가 얘를 알 원으로 놓으면 얘를 뭐 루트 삼 알 원으로 놓을 거고 이 길이를 또 삼 알 원으로 놓지 않겠어요? 아까랑 똑같이 돌아가 있을 뿐이잖아. 그렇죠? 그걸 기준으로 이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겠죠? 맞아요. 근데 잘 보면은 이 R이랑 알 원이랑 몇 배 차이야? 두 배 차이죠. 그러면 이 모양 자체가 이 안에 있는 작은 이 삼각형의 모양 자체가 통째로 두 배로 확대된 거 아니에요?
네.
그렇죠? 그럼 우리는 배우기를 길이, 길이의 비가 두 배가 되면 넓이는 몇 배가 된다? 네 배가 된다고 배웠죠? 맞아요. 그럼 난 힘들게 구할 필요도 없이 그냥 에스 투는 요놈의 네 배일 거예요. 맞아요? 십이의 루트 삼의 알제곱이 그냥 바로 적힌단 말이야. 됩니까? 그럼 그 다음 삼각형은 또 네 배가 될 거예요. 네 배, 네 배, 네 배, 네 배. 이거 이해돼요? 맞습니까? 그럼 결국 S라는 요 지금 수열은 초항을 내가 구했잖아. 초항 구했고 계속 등비가 사인 등비 수열일 거 아니야. 그치요? 그 공식만 써주면 바로 정답이에요. 알겠습니까? 돼요? 어, 그럼 공식만 써보자. 등비수열 공식 뭔데? 에스엔은 뭐 S, 야, 에스엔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. 지금 뭐니? 어? 야, 에스엔이라고 쓰면 티엔이라고 쓸까요? 어. 내가 왜 티엔을 피했어요? 에스엔 지금 이미 있으니까. 그쵸? 그러면 티엔은 초항, 초항이 지금 삼 루트 삼, 삼 루트 삼 알제곱이고 공비가 지금 사니까 요렇게 적겠죠? 그리고 지금 항수가 몇 개예요? n개니까 사의 n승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식을 쓸 거 아니에요. 그럼 얘가 삼이고요. 그럼 삼으로 이거 나눠지죠? 그럼 뭐가 남아요? 루트 삼의 알제곱의 뒤에 뭐가 남습니까? 사의 n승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생긴 놈이 답에 있습니까?
네.
몇 번이에요?
그요? 이 번. 이 번. 이 번.
이 번이야? 이 번 똑같이 생겼죠? 어, 이 번이 정답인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돼요? 넘어갈게요.